맛있다.
응, 맛있어?
응. 맛있어. 맛있어.
오. 오.
맛있어?
아, 섹시해서. 음.
이 언니 이렇게 먹는다. <laughs>
이렇게 먹지 않아?
광고 달라고 하면서 먹었지.
이 남자가 진짜 날 사랑하는구나. 그런 거 느낄 때 나는 얘기하다가 웃다가 방구가 나온 거야.
어.
근데 그걸 귀엽다고 막 웃는 거야.
냄새가 안 났나 보네.
냄새는 안 났어. 나는 창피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귀엽다고 웃어주니까 되게 그래도 어, 사랑받는구나.
그런 거야.
어, 그러거나 내가 자다가 코를 이제 피곤하면 골잖아.
음.
그럼 코 골고 일어났는데 녹음을 시- 해놓고 이거 막 하면서 들려주면서 이거 너무 귀엽지 않아?
아, 들려준 거야?
귀엽다고 하는 거는 사랑인 거야.
그래.
그러니까.
녹음과 녹화의 한 끗 차이인데 되게 <laughs> 귀엽고 무섭다.
그러면 반대로 꼴 보기 싫은 거는?
응. 아, 나, <laughs> 나 졸라 웃긴 거 있어.
뭐 있어?
대학교 축제 때 가수들이 오잖아, 여자 가수들. 그걸 보겠다고 누가 나 밀어서 내가 넘어졌는데 그 민새끼가 내 남친인 거야. <laughs> 나 걔 때문에 다쳤거든.
아, 진짜로?
어, 그 여자 그거 본다고 이렇게 쳐가지고 아! 이렇게 됐는데 후! 이러고 있는 거 보고 정내미가 너무 많이 떨어졌어.
진짜.
사자 후야 이러면서.
나는 잠자리를 할 때 티비가 켜져 있었어.
응. 어.
근데 뭐 어떻게 하다가 보는데 티비를 보는 것 같은 느낌이 드는 거야.
아. 야, 그거는 약간 이런 느낌이지. <laughs> 그냥.
아, 잠든 시키도 있었다니까요. 그래서 이것까지 해봤어. 자니?
<laughs> 서운이 아니야.
진짜로.
이해할 수가 없다니까. 아니, 미친놈 아니야.
생각할수록 열받네.
안 닦아줬을 때, 안 닦아줬을 때. <laughs> 안 닦아줬을 때 서운하지 않아?
야, 근데 그거 서운해. 내가 생각, 상상하니까 서운해.
서운하지 않아?
만약에 이렇게 뒤, 뒤에 있다?
어. 어.
근데 여기에 있다? 여기에 있다? 근데 가잖아. 그러면 나 일어나야 될 거 아니야. 그럼 내가 이렇게 해서 이렇게. 이- 아니, 뭔 말인지 알지? 그리고 그런 애 이렇게 이제 싸질러 놓고, 싸질러 놓고, 담배 피, 담배 피는. 그, 그거는 진짜 매너가 똥이야.
아. 그럼 언니도 솔직히 우리는 관계 그 아이엔지보다 전과 후가 중요하잖아.
그래.
만족을 하든 못하든 좋아 안 좋아가 아니라 이제 배려가 중요한 거잖아.
응, 응. 쓰다듬어주고.
닦아주고 덮어주고 입혀달라는 게 아니야.
그래.
닦아주고 이런 건데 씨 하고 지 혼자 잉 이러면서 화장실 가서 씻고 오는 거 너무 얄밉지.
어우, 꼴배기다, 너는.
여기 몇 명 있을 거야.
있어?
<laughs>
으, 진짜. 꼴배기야, 꼴배기.
그러면은 남자친구 우리한테 서운할 수가 있잖아.
네.
남자친구 그 서운한 거를 풀어주는 방법 같은 거?
나는 돈지랄.
돈 줘? 돈 줘?
아니 선물 사.
아, 너, <laughs> 돈.
<laughs> 아니 돈을 주면 이게 잠시만요 타임. 돈 주면은 이게 아니 그게 아니라 이제 선물 같은 걸로 마음을 전하지.
아니, 너 돈으로 해결한다니까. 너, 어. 공, 어, 아.
근데 요즘에 엠지 세대가 이제 이거를 이기는 방안이 화났을 때 가슴 만질래 이런 유행어가 있잖아.
야,
가슴 만질래 이런 유행어가 있잖아.
아, 진짜? 아, 진짜?
아, 대화가 통해야 뭐 말을 하지 진짜.
아니, 나 배우고 있잖아.
어, 아니 이게 이것도
가슴 만질래 할 거야, 이제.
너 못하지.
지났어. 이거 유행 지났어.
너 못하지.
이거 유행 지났.
근데 난 솔직히 말해서 화나게 한 적이 별로 없어.
나도 그래.
아유, 그런 것 같아. 그럼 우리 너무 착하네.
그러네.
이렇게 해서 어떻게 연애를 해?
그래.
그럼 한잔해.
아, 한잔 해야 되고.
우리 나빠지자. 제일 길게 연애한 게 언제야?
아, 저는 다 이 년 반씩.
음.
제일 빨리 헤어진 게 이제 일 년.
헤어지는 이유가 뭐야?
그 바람도 있었고 권태기는 나도 몇, 몇 번 있었어.
바람? 아니면 뭐 권태기. 나는 오히려 권태기가 빨리 왔다가 뒤로 가면 안 와.
아, 진짜로?
그러니까 어, 빨리 왔다가 어, 어, 어.
그것만 극복하면 오래 만날 수 있는 거야. 맞아.
근데 옛날 권태기 오면 약간 이거 먹는 모습도 꼴보기 싫어진다 그러잖아.
근데 난 숨도 쉬지 말라 했어.
숨을 어떻게 쉬길래 숨을 이렇게 쉬어?
연인이, 두 번째 연인이 왜 권태기가 왔냐면 잦은 바람이었어요.
한 번 바람 용서해주면 안 돼.
그게 있잖아. 반복이 되다 보니까 화병이 이렇게 돼가지고 우라가 터지면서 그냥 가만히 있는데 꼴보기 싫은 거야. 진짜. 그냥 싫은 거야.
확실한 건 사람은 고쳐 쓰는 거 아니다.
아, 인정. 맞아, 맞아, 맞아.
절대 고쳐 쓰는 거 아니고.
나는 원래 한 번 빠지면 약간 이거라서. 근데 갑자기 결혼 얘기 나오면 그때 다시 멀어지는 거.
맞아, 맞아. 우리 다 그런 거 같아요. 결혼을 해서 막 이렇게 얽매여 살고 싶지 않은 거잖아. 시간 뺏기고 내 이름 잃고 누구의 엄마, 누구의 아내로 불리는 거가 우리는 그게 약간 서툰 거지.
맞아. 맞아, 맞아. 아직은.
존나 어른스럽다. 존나 어른스럽다.
아, 아 나도 그 말 하려고 했어.
아우.
야, 우리 정말 많이 컸다. 우리 어른 됐어.
마셔, 이년아.
맞아, 이년아. 어른, 어머요. 어른.
아니, 엄마야 하는데 이렇게 돼.
젖을, 젖을 졸라 잡네요, 지금. 자기 젖을 사랑하나 봐. 존나 만져대. 가슴이 뛰어요?
가슴이 뛰는 사랑을 하고 싶다.